안녕하세요, 셔리입니다. 오늘은 TNT 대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한번 쏴보겠습니다. 아니야, 저기까지 날아갔습니다. 거리 조절하면 이것을 놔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놔줘야 될 것 같아요. 왠지 거리 조절입니다. 이게. 아니, 이게 밑에 한 번 더 쏴보겠습니다. 아니야. 몰트에서 전쟁한테 유용할 것 같네요. 이제 강좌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기반암을 놔주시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놔주시고요.
나머지 두 개의 양은 진수가
그리고 또 여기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물양동이로 이렇게 물을 놔줍니다.
뭐야?
그 다음에 여기는 막으면 안 됩니다. 뭔가 약간
다 약간
이상해요. 뭔가 물이 됐다. 이렇게
봐봐, 앞에.
여기는 TNT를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자동으로 물이 흘러갈 수 있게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그 다음은 저 버튼을 준비하세요.
그 redstone으로 이어줍니다.
나 지금
여기까지. 여기는 하지 말고요. 여기도
해볼래.
이렇게 리피터를
안 돼, 지금 못 해.
3칸
아니, 너무 못하기로 해.
안 돼, 지금 안 시켜줄 거야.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3칸. 그리고 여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아, 이제 거기 안.
버튼을 누르면 잠깐만요. 이거 뭔가 이상한
아, 그대로 끝났네. 아, 짜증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 떨어져봐. 왼쪽으로. 오른쪽.
뭐지? 렉인가? 그럴 리 없는데. 렉은 다 없었는데. 하나, 둘, 아, 뭐야. 잠깐만요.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혹시 몰래. 아빠, 좀 이따 아빠 올 거예요. 어?
아빠 오셔요.
좀 이따 아빠 올 거예요. 아빠?
네.
네. 정말요? 네.
돼야 되는데요.
가.
잠깐만요.
가, 이제. 비행기 따라서.
안 될 리가 없어요.
비행기 따라서 가는 거잖아.
뭐지? 아하.
저거 어떻게 따라가?
이거 한 칸 더 올려야 되는군요.
알았어, 지워져.
제가 좀 실수를 좀 했네요.
이렇게 되는 거야. 조용히 해.
이제 될 겁니다. TNT.
빨간색 나오고 있지.
합니다. 이제 될 겁니다. 분명히. 발사!
정착인데 이제.
뭐 썼죠? TNT, TNT 대포.
못 사.
제가 발사기 스크립트를 깔으면 더 멋진 TNT 대포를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해.
이상 셔리였습니다.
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